이 봄비가 그치고 나면 이 비가 우리 대한민국을 감싸고 있는 저 어두운 그림자를 걷어내면 원주시를 그동안 이렇게 망가뜨렸던 검은 먼지들을 걷어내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다렸던 이 비가 그치고 나면 목련이 필 겁니다. 원주시 전체 목련과 벚꽃이 흐드러지게 필 거고 여러분들은 비로소 살아있는 민주주의 미래로 향하는 원주를 보게 될 것입니다.
다른 지역 국회의원들보다 원주 지역 국회의원 공약 사분의 일, 오분의 일, 다른 지역은 네 배, 다섯 배 다 이뤘습니다. 왜 원주을은 다른 지역보다 사분의 일, 오분의 일만 발전했습니까? 정치인들이 약속을 안 지킵니다.
보호하고 계십니다. 한동훈! 한동훈! 한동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제가 원주에 자주 오고 있습니다. 저는 강원도를 사랑합니다. 강원도에서의 승리가 대한민국의 승리로 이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지금 저희 분석에 따르면 전국의 오십오 곳 그리고 스물여섯 곳에서 수도권의 스물여섯 곳에서 정말 박빙의 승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거기서 승리하면 우리가 승리할 수 있고 거기서 패배하면 정말 저 사람들이 말하는 대로 개헌 저지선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정말 운명을 건 승부에서 저희가 끝까지 최선을 다할 겁니다. 여러분, 저희가 반드시 이길 겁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이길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에게, 저에게 옛날 방식으로 그냥 읍소하는 절을 하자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근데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시민들이 원하시면 절이 아니라 뭐든지 할 수 있는데 지금 우리는 범죄자들과 싸우고 있는데 범죄자들과 싸우, 싸울 때는 절을 하, 하는 것보다 서서 죽을 각오로 진흙밭에 굴르면서 끝까지 시민을 위해 싸우는 게 맞다고 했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할 겁니다. 저희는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을 위해서 서서 죽는다는 각오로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정치가, 대한민국의 주류 정치가 여성 혐오를 내세우는 정치여야 여서야 되겠습니까? 김준혁이라는 사람이 하는 말들, 그거 이재명 대표나 이재명 대표나 더불어민주당은 괜찮다고 합니다. 여러분, 괜찮습니까? 그런데 그 더불어민주당은 그걸 괜찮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재명 대표나 더불어민주당은 바로 그 여성 혐오가 일상인 정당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제, 어제 이재명 대표가 나경원 후보를 향해서 나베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 의미를 보면 유사명이라는 그 상대 후보는 냄비를 밟아버린다 라는 식의 지지자들의 문구가 올라온 바 있습니다. 그렇죠? 그게 주류 정치인이 표를 달라면서 할 수 있는 얘기입니까? 그게 주류 정치의, 주류 정치를 장악하시길 바랍니까? 그런 생각이, 그러면 그게 일상이 될 겁니다. 이분들은 반성하지도 않아요. 이런 말이 나오면 반성해야 되는데 반성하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 이재명 대표가 나경원 대표의 멸칭을 직접 언급했으니 저도 묻겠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별명 뭡니까? 여러분, 그거 제가 만든 게 아니라 이재명 대표가 진짜 형수에게 한 말 아닙니까? 그게 이재명 대표의 머릿속에 있는 여성관이고 여성관이고 인간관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그런 사람에게 나라를 맡길 겁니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김준혁이라는 후보를 내치지 못합니다. 그분들, 그분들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정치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그거 허용할 겁니까? 대한민국이 그런 수준입니까? 대한민국의 여성 정책이 그런 생각을 가지고 만들어져야 되겠습니까? 저희는 그걸 허용하지 못하겠습니다. 여러분, 양문석이라는 사람이 하고 있는 사기대출 어떻게 보십니까? 그게 사기대출이라는 게 이미 명명백백하게 드러났는데도 아직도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대표나 더불어민주당은 아무 말이 없습니다. 그거, 그거 이분들은 법으로 허용하겠다는 얘기 같습니다. 그게 그런 사람이, 그런 범죄자가 국회의원이, 그게 드러나도 국회의원이 돼, 돼도 좋다. 그런 사람을 뽑아달라고 주장할 정도라면 그건 앞으로, 앞으로 사기 목록에서 빠지게 될 겁니다. 그런 나라가 되길 바랍니까? 대한민국이 정말 그런 정글로 돌아가길 바랍니까? 그걸 막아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재명 대표는 경기 북도 관련한 언급을 하면서 강원 서도로 전락할 거라는 강원도에 대한 비하를 했습니다. 그건 명백하게 비하입니다. 강원도를 정말 우습게 보고 강원도민을 무시하는 바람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강원에서 원주에서 표를 달라고 나서는 민주당 후보들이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말한 바가 있습니까? 비판했습니까? 그 사람들도 똑같은 생각인 겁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들을 여러분의 대표로, 강원의 대표로 밀어주실 겁니까? 그거 허용할 겁니까? 여기 박정하가 있습니다. 박정하가 있습니다. 원주를 사랑하고 강원을 대한민국의 중심으로 만들고자 나선 박정하가 있습니다. 여기 김완섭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경제 전문가이고 예산 전문가입니다. 지금 당장 우리 원주에, 강원에 가장 필요한 사람들이 박정하, 김완섭 아닙니까? 여러분, 나서 주십시오. 지금 나서 주셔야 바뀝니다. 여러분, 모레부터 사전투표가 시작됩니다. 알고 계시죠? 우리는 모두 사전투표장으로 갈 겁니다. 여러분, 함께 가주십시오. 여러분, 올해부터 저희가 강력하게 주장해서 수개표가 병행됩니다. 알고 계시죠? 걱정하시는 분 계실 수 있습니다. 저희를 믿으세요. 저희가 확실하게 공정선거 감시하고 이루어낼 겁니다. 저희를 믿으십시오. 그런데 사전투표에 적극적으로 우리가 바람을 일으키며 나서지 않으면 우리는 집니다. 저 사람들은 삼 일 투표하는데 우리는 하루 투표하면 집니다. 사전투표에 우리가 모두 신나게 나서는 것 자체가 우리의 자신감이고 기세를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사전투표에 나서주십시오. 나서주십시오. 첫날 다 같이 우리의 힘을 우리가 범죄자들에게 질 수 없다는 것, 범죄자들을 반드시 몰아, 몰아내겠다는 기세를 보여주십시오.
한동훈! 한동훈! 한동훈!
고맙습니다. 여러분, 조국 대표가 이상한 소리를 어제 또 했습니다. 그분이 이상한 소리 하는 거 하루 이틀이 아니지만 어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사십, 오십 대 세대가 청년과 여성정책에 밀려 소외됐다고요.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도대체? 우리도 사십, 오십 대인데 뭐 어떤 청년에게 밀렸고 어떤 여성에게, 여성정책에 밀렸다는 겁니까? 정말 아무 소리나 막 하는 것 같고 아무 갈라치기나 막 하는 것 같습니다. 정말 나라를 해롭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저희가 지금 발표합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청년청을 인구부 산하에 둬서 청년 정책을 통할하게 할 겁니다. 청년의 정치 참여와 청년의 권익을 맨 앞에 두겠습니다. 저희가 그렇다고 해서 사오십, 사오십 대를 위한 정책을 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여러 가지 공제나 오 세 무상, 무상교육 등등, 그리고 금투세 폐지, 금투세 폐지, 그거 누가 약속했습니까? 우리가 한 겁니다. 여러분, 저희는 꼼꼼하고 정교하게 챙기고 실천할 겁니다. 조국 대표는 자기 죄 반성하고 약속했던 환원 시리즈나 다 약속 지키라고 하십시오. 웅동학원 환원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딸이 받은 장학금 반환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미공개 정보 이용 반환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왜 안 합니까? 왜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서 다시 튀어나와서 여러분을 다시 속이려 합니까? 여러분의, 여러분이 다 잊어버렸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 사람들의 죄를 다 잊으셨습니까? 그 불공정의 아이콘을 잊으셨어요? 여러분, 불공정과 공정의 대결입니다. 투기와 정상적인 정책의 대결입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에 나온 투기 세력들을 보십시오. 양문석 하나입니까? 공영운, 김기표 등등 쭉쭉쭉쭉 이어지죠. 자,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대표가 왜 양문석이나 공영운 같은 후보를 내치지 못하는 줄 아십니까? 이 사람들을 내치기 시작하면 줄줄이 다 그만둬야 되기 때문입니다. 다 그런 사람들만 모여있으면 여러분, 이번 선거는 여러분처럼 법을 지키고 사는 선량한 시민들과 범죄자들 간에 피할 수 없는 전쟁 같은 선거입니다. 거기서 나서 주십시오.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 저희가 박정하, 김완섭이, 제가 여러분의 맨 앞에서 싸울 겁니다. 저희는, 저희는 여러분을 위해서 싸우겠습니다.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이 총선에 참전했습니다. 이런 거 보셨습니까? 퇴임한 직후에 대통령이 나와서 파란 잠바 입고 선거 운동하는 것, 저는 대한민국 사회에서 정말, 정말 황당하게 봤습니다. 이런 거 보셨어요? 없습니다. 급하긴 급한가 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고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정권을 바꾼 이유가 뭐였습니까? 문재인 정권이 망쳐놓은 나라 때문에 정권을 교체한 거 아닙니까? 그 나머지 사람들이 우리가 제대로 정치하는 거 발목을 잡았습니다. 그렇죠? 제대로 일하게 해주십시오. 진짜 정권 교체를 완성하게 해주십시오.
양문석이라는 사람 가지고 문재인 정부의 문제를 한마디만 말씀드리죠. 문재인 정부는 우리에게 대출받지 못하겠습니다. 기억나시죠? 부동산 가격을 엄청나게 부동산 정책 실패를 올려놓고 그 책임을 우리들에게 돌렸습니다. 기억나십니까? 그런데 무능하기뿐만 아니라 비열하기까지 했습니다. 뒤로는 양문석처럼 자기 딸 내세워서, 대학생 딸 내세워서 사업자 등록 이런 거 다 조작해서 새마을금고에서 사기대출 십일억을 받아서 집을 샀습니다. 우리한테는 대출 못 받게 해놓고, 우리한테는 집 못 사게 해놓고 자기들 정책 실패 때문에 그래놓고 뒷구멍으로 자기들은 이런 일을 했습니다. 이거 심판해 받아야 마땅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놓고 총선에서 선거운동하겠다고 나오는 거 이해가 가십니까? 그렇지만 고맙습니다. 우리가 왜 이겨야 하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국민의힘과 함께 강원은 발전할 겁니다. 국민의힘과 함께 원주가 발전할 겁니다. 지금, 지금 더불어민주당이나 조국 같은, 조국당 같은 사람들은 자기 조국이나 이재명 같은 사람의 눈치만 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눈치를 봅니까? 양문석, 공영운, 김기표 이런 사람들에 대, 이런 김준혁 이런 사람들에 고맙습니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여러분이 계속 물러나라고 지금 얼마만큼 얘기하고 계십니까? 그런데 그런데 이 사람들은 꿈쩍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눈치를 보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은 오직 이재명과 조국의 눈치만 봅니다. 저희는 다릅니다. 저희는 여러분이 너무너무 두렵고 여러분이 하라면 뭐든 합니다. 여러분이 큰절 하라면 백 번이든 천 번이든 만 번이든 하겠습니다. 저희는 여러분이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고 여러분이 눈치 주면 눈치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바꿀 겁니다. 제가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을 위해서 여러분의 지금 이 싸움, 범죄자들과 선량한 시민들과 싸움에서 저희가 여러분을 대표해서 맨 앞에 서겠습니다. 서서 죽겠다는 각오로 끝까지 싸워서 여러분을 위해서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희는 비가 올 때, 유세할 때 항상 이렇게 밖으로 나와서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비를 맞고 계시는데 우리가 이 차양 안에 있기가 싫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여러분을 위한 정치를 할 겁니다. 여러분이 여기 비 오는데 나와 계시는 게 너무 안쓰럽습니다. 저희가 여러분의, 여러분의 이익과 여러분의 생명과 여러분의 안전을 지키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조국 대표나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나 조국, 조국 대표 같은 분은 늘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기들을 지키, 지켜달라고, 자기들을 지켜달라고 징징댑니다. 여러분, 저희를 지키지 마십시오. 우리가 여러분을 지키겠습니다.
여러분, 이틀 뒤입니다. 이틀 뒤 저는 첫날 사전투표장에 나갈 겁니다. 여러분, 전국에서 전국에서 기세를 보여주십시오. 원주에서 기세를 보여주십시오. 첫날부터 저희가 저 이조 심판할 거라는 거, 불공정을 심판할 것이라는 거, 투기를 심판할 것이라는 거, 내로남불을 심판할 것이라는 것, 위선을 심판할 것이라는 것을 사전투표의 물결로 보여주십시오. 여러분, 박정하를 선택해 주십시오. 여러분, 박정하를 외치겠습니다. 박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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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정하! 여러분, 박정하가 저는 없, 저는 국민의힘에 없어도 국민의힘이 돌아가지만 박정하가 없으면 국민의힘은 돌아가지 않습니다.
박정하!
박정하를 보내주십시오. 대한민국 최고의 예산 전문가, 경제 전문가입니다. 여러분, 원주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뭐가 필요합니까? 결국 돈입니다. 그 돈을 가장 잘 아는 사람입니다. 바로 김완섭입니다. 김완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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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비 오는데 많이 와주실 줄 몰랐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 비 오는데 와 계신 여러분들의 표정 하나하나를 기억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이 마음을 담아서 끝까지 싸우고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여러분, 사전투표가 모레부터입니다. 저와 함께 바람을 보여주십시오. 고맙습니다.
한동훈! 박정하! 김완섭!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는 지금 국민의힘 한동훈 선대위원장님과 함께 했습니다. 다가오는 사월 십일 국민의힘 원주 갑을 두 후보의 당선을 위하여 아낌없는 지지를 해주신 선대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큰 박수를 보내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이재명을 심판하자!
여러분, 이제 우리 한동훈 선대위원장님께서는 다음에 일정을 위하여 이곳에서 자리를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